안녕하세요, Se Hee Mong입니다. 제가 오늘 만들 제품은 크라시에 케이크 야상인데요. 되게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러블리함을 더했어요. 한번 만들러 가볼게요. 고고싱!
박스를 까주고 비닐을 잘라줄게요. 콘도 너무 귀염뽀짝하네요. 이 과자는 좀 웨하스 같은데요? 오, 귀여워요. 이제 이 틀을 잘라줄게요. 꼼꼼하게 안 해도 되니까 네, 편하게 잘라주시고 이 구멍은 이렇게 펴주세요. 콘을 끼워주시는 구간이에요. 자, 이제 딸기 크림 스프를 투척해줄게요. 넣어주시고 그 앞에 있는 데에다가는 바닐라 크림 스프를 투척해줄게요. 자, 이제 여기에 물을 한 컵씩 넣어가지고 섞을 건데요. 여기 틀에다가 채워주신 후에 넣어주시면 돼요. 투척, 투척. 자, 이제 마구 섞어줄게요. 시작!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야무지게 섞어줘요. 맛있어져라, 얍얍. 주문을 걸면서 섞어줄게요. 이제 이 정도면 됐고 여기 짤주머니에다가 예쁘게 담아줄게요. 살짝 접어내서 까준 후에 이 안에다가 채워 넣어줄게요. 안쪽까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밀면서 넣어줄게요. 반은 하얀색, 반은 핑크색으로 해가지고 짜면은 예쁜 색이 나오겠죠? 저는 자를 이용해서 또 꼼꼼하게 하려 했어요. 돌돌 말아서 묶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끝부분은 가위로 살짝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쭉 짜주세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다 보면 괜찮은 모양이 나와요.
저처럼 이렇게 한 번은 괜찮았는데 계속 덧칠하다가 망하는 경우가 있답니다. 여러분들은 망하지 않게 꼼꼼하게 심혈을 기울여주세요. 한 개는 망하고 한 개는 멀쩡하네요. 이제 초코 필링을 만들 거예요. 초코 시럽은 이 아래에 있는 점선 부분까지만 물을 채워야 해요. 저는 살짝 많이 넣어가지고 약간 무르게 됐어요. 이제 여기 안에다가는 딸기 크림 소스를 채워주시고 그 위에 초코 시럽으로 덮어줄게요. 자, 이제 웨하스 같은 걸 삼 등분으로 잘라 나눠 잘라줄게요. 원래 스푼으로 자르는 건데 저는 효율을 추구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막가파로 잘라버렸어요. 크림은 네 등분으로 짜주시고요. 맨 위에는 좀 더 화려하게 하고 싶어서 하트 모양으로 했는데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귀엽죠? 너무 예뻐요. 제가 하트 모양을 좋아하는데 최고예요. 이제 아이스크림에다가 초코 필링을 덧칠해줄게요. 이렇게 초코크림을 위에다가 얹어주시고, 아, 근데 여기서 문제네요. 초코크림 바르니까 비주얼이 좀 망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과자 하나 꽂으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젠 여기다가 크림을 하나씩 둘러가면서 채워줄 건데요. 어, 누가 봐도 망한 것 같죠? 네, 맞아요. 망해가지고 이렇게 저만의 그냥, 네, 머핀이라 할까? 저만의 감성을 그냥 표현을 했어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삶이 쉽게 되지 않는 것처럼 이것도 참 힘들었어요. 그래도 이해해주세요. <laughs> 스프링클까지 뿌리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sprinkle 빨이에요. Sprinkle 하나 뿌리니까 감성이 너무 사네요. 이건 완성 다 됐고요. 하나씩 먹진 않고 제 가족들에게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